네, 음, 반갑습니다. 자, 이번 타임은 인성교육을 빙자해서 공부자들과 그 시민단체 회원들에게 그 천공 본인의 사적인 욕망과 목적을 위해서 그 독설과 저주를 사회에 내뿜는 그런 발언들을 어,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대에 맞지 않는 그런 저주 발언들이고요. 어, 저는 이 천공이 이 진정한 사이비 교주가 아닐까 그 증거로 제시를 합니다.
마음에 이해를 해놓고도 뺀질뺀질거리면 철퇴가 날라가 수없는 희생을 시키고라도 이 일은 하고 만다는 사실이야. 동참해야 하고 안 하면 전부 다 내려앉고 한 맺힌 영혼들이 잔뜩 기다리고 있어. 너가 육신에 들려 보내버리면 그건 다 떨어져. 한 맺힌 영혼들 내가 다 끌어모으고 있어. 별동대도 훈련시키고 있고 고집세게 뺀질거리만 아주 기가 차게 죽어 아파 죽은 영혼을 네 육신에 더, 내가 들려보낼 테니까 너는 죽었을 거야. 아무도 못 피해. 천지공사는 시작됐어. 듣고 마음에 이해를 해놓고도 뺀질뺀질거리면 철퇴가 날라가 수없는 희생을 시키고라도 이 일은 하고 만다는 사실이야. 동참해야 하고 안 하면 전부 다 내려앉고 한 맺힌 영혼들이 잔뜩 기다리고 있어. 너가 육신에 들려 보내버리면 그건 다 떨어져. 한 맺힌 영혼들 내가 다 끌어모으고 있어. 별동대도 훈련시키고 있고 고집세게 뺀질거리만 아주 기가 차게 죽어 아파 죽은 영혼을 네 육신에 더, 내가 들려보낼 테니까 너는 죽었을 거야. 아무도 못 피해. 천지공사는 시작됐어.